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자기록관리와 기록연구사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나눌까 합니다. 뭐 기록연구사의 역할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잘 알고 계실 거고, 전자기록이라는 부분도 많이들 아시리라고 보는데, 음, 그 저도 그 전산학을 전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은 그냥 일반 상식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좀 관심 갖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대목들이 조금 있지 않았을까, 기술에 하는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기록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의미를 한번 곱씹어 볼 때가 되지 않았을까? 전자기록이라는 말이 나오면서부터 기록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가 좀 어려워졌죠. 그러니까 디지털 기록이 나오면서 좀 디지털 기록은 좀 또 다른 정의가 필요하겠습니다만, 디지털 기록이 나오면서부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원본성에 대한 얘기와 진본성에 대한 얘기가 약간 좀 혼재돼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은 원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고, 그 원본이 아닌 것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기록으로 인정하지 않는 모습입니다만, 전자기록이 되고 나서 또 요즘 물론 엔에프씨라는 어떤 기술적 장치 때문에 진본성이라는 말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원본성이라는 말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디지털 기록이 갖고 있는 원본성의 가치, 원본과의 동일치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가에 대한 얘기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디지털 기록들을 원본과 동일시하게 볼 수 있을까 했을 땐 굉장히 많은 그 기술적 장치가 요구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복제될 수 없는, 그 불법으로 복제되거나 부정적으로 수정되지 않는 순수한 원본 그 자체임을 입증하는 작업이죠. 원본성을 우리가 주장하는 이유는 이것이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정되거나 파손되거나 훼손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원본에 대한 가치를 우리가 부여하는데, 디지털 자원은 그것이 굉장히 수월하다는 얘기죠. 우리가 고쳐도 고친 태가 잘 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디지털 자원을 믿을 수가 없다. 근데 요즘 나와 있는 기술들을 보면 굉장히 많은 보강으로, 기술적 보강으로 그 원본성과 동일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진본임을 밝힐 수 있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암호화 기법도 있고요.
그 자체에다가 어떤 새로운 것을 심어서 수정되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자체 메타데이터를 통해서 그 원본을 보장할 수 있는 작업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요구되어지고, 특히 네트워크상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이용할 때는 이것이 전부 네트워크를 타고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그 돌아다니는 것 속에서 중간에 캐치가 되어서 고쳐지고 하는 그 불법을 막는 방법이 뭘까? 요즘 뭐 비트코인을 하는 그런 기술적 방법들도 많이 우리가 지금 차용하고 있는 상태이고, 또 그렇게까지 어렵고 복잡한 기술 세계로 들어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인터페이스들 속에서 그런 디지털 기록들이 어떻게 우리가 소통되고 있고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신뢰하고 있는가를 놓고 본다면, 이제 어느 정도 기술을 우리가 믿고 기술 발전을 우리가 충분히 어느 정도 검증했다라는 차원에서 기록을 한번 들여다보자는 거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종이에 인쇄되어진 기록물과 디지털상에 존재하는 기록물에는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라는 이제 얘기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동안 다루었던 기록 연구사의 역할과 기능이 디지털 기록으로 넘어갈 때는 어떻게 바뀔까라는 얘기인 것이고, 굳이 디지털 기록이 중심이 된다 해서 바뀌어야 하느냐 얘기, 또는 근본적으로 기록 연구사 역할이 무엇이었을까라는 얘기를 한번 짚어보자는 것이죠. 물론 기록 연구사라는 직업이 생겨난 것이 뭐 수천 년 된 것도 아니고 백 년 정도뿐이 역할을 갖지 않은 짧은 그 기록 연구사인데, 제가 궁금해하는 것은 그들의 역할이죠. 기록물이 갖고 있는 원본성에 대한 얘기들은 기록연구사의 몫은 아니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기록물이 이관되어지고 나서야 비로소 기록연구사가 기록 관리할 수 있는 책무를 지는 거거든요. 다만 직업적으로 기록연구사가 가져야 할 책무는 잘 관리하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접근 가능하게끔 만드는 작업. 거기에 이용자의 need가 복잡해지면 복잡할수록 그것을 관리하는 방법이 조금 더 진화하겠죠. 문헌정보학이 그래서 개입한 것처럼. 문헌정보학이 가장 잘하는 건 뭐냐면 정리 업무입니다. 정리라는 것은 우리가 쌓아놓은 자원이 사용 가능하고 자기 가치를 보존할 수 있도록 만드는 작업이 정리 작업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분류이고 목록 작업입니다. 목록은 내가 지금 소장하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이 자원이 무엇이 있는지를 알려주는 작업이 목록 작업이고, 그것을 내가 접근할 수 있게끔 나눠주는 작업이 분류 작업인 것이고, 그것을 접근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배열 작업인 것이죠.
근데 디지털 자원에게 배열은 뭐지? 접근은 뭐지? 보존은 뭐지? 분류는 뭐지? 목록은 뭐지? 우리가 종이 자원에서 말했던 것들, 그냥 박물 자원을 포함한 종이 자원에서 말했던 것들을 디지털 자원으로 옮겨놓고 나면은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부피도 없고 어떻게 보면 실체도 없는 디지털 자원을 무엇을 실체라고 규명해야 하는지에 대한 얘기, 그 실체를 어떻게 우리가 보존해야 하는지에 대한 얘기. 처음에 컴퓨터에서 데이터베이스가 발전하면서 데이터베이스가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구조와 데이터의 양, 데이터의 크기 등등이 상당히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이 문서 하나를 딱 놓고 봤을 때 이 문서를 데이터로 보존할 수 있니? 그래서 처음에는 데이터베이스에 집어넣지 못하고 따로 파일 처리를 했습니다. 뭐 이건 기술적인 얘기라 뭐 길게 얘기는 않겠습니다만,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에서는 그 파일의 위치가 어딘지를 알려주면 파일은 그 문서는 디지털 형태의 문서는 따로 보관되었던 것이죠. 근데 지금은 이 문서조차도 데이터베이스 안에 바로 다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사진도 집어넣을 수 있고요. 뭐 디자인 같은 작업들도 다 큰 데이터들, 부피가 큰, 그러니까 데이터 양이 많은 데이터들도 다 데이터베이스 안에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위치 식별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보존 상태에서도 진본을 수정을 제어할 수 있는, 통제할 수 있는 방법도 상당히 발전했다는 것이죠. 같은 데이터가 데이터베이스 밖에 있을 때는 우리가 통제를 데이터베이스 외에 다른 곳에 하는데, 데이터베이스는 그 자체가 한 덩어리라, 통, 한 덩어리라기보다 한 곳에서 관리하는 디비엠에스라는 서비스 시스템이 있어서 충분히 관리가 수월한데, 이게 파일 베이스로 넘어가고 그냥 컴퓨터 내에 어느 저장 장치에 들어가 버리면 그것의 데이터가 어떻게 수정되어지는지 관리가 훨씬 더 어렵겠죠. 물론 지금은 여러 가지 로그 파일이라든가 접근에 대한 접근에 대한 데이터, 그다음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기술적 방법이 있어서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만 데이터의 진본성을 확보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발전한 것이 이제 검증, 보안에 대한 얘기들이고, 보안 방법은 이제 암호화 기법들이 상당히 많이 도입되어지는 거죠. 굉장히 쓸데없는 얘기를 했습니다만, 중요한 건 우리가 실물로 쳐다보고 있는 종이 기록 문서가 컴퓨터 안에는 어떻게 존재할까 하는 얘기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의문 때문에 일반인들이 요구를 합니다. 이 종이 문서 똑같은 걸 해줘. 가장 좋은 방법은 디지털로 문서를 작성하고 인쇄를 하고 스캔을 하고 또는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고 해서 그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피디에프 문서가 갖고 있는 특징, 우리가 인쇄한 형태와 같은 형식을 갖고 파일로 저장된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아래아 한글이라든가 워드라든가 피디에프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피디에프를 이미지화 시켰을 때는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이것을 데이터화 시켜서 저장했을 때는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워드 프로세서도 똑같은 논리입니다. 우리가 워드 프로세서를 통해서 화면을 통해서 보는 워드 프로세서 문서는 마치 내가 인쇄하는 것과 똑같은 형식을 갖고 있죠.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닙니다. 처음에는 워드 프로세서로 작성한 문서의 형식은 우리가 인쇄한 형식과 많이 달랐습니다. 스페셜 코드들이 많이 끼어 있고 해서 굉장히 복잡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만 기술이 발전하면서 뭐냐, WYSIWYG, what you see, what you get, 화면에 보이는 형태 그대로 우리가 인쇄할 수 있어 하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친근한 종이 문서 양식을 그대로 화면에서 볼 수 있고 이것이 그대로 인쇄되어지는 장점을 갖는 것이죠. 화면에 그렇게 보여줬다고 해서 데이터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을까? 는 다른 얘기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인터넷, 네트워크상에서 문서를 만들고 문서를 교환하고 거기에 검증을 하고 뭐 도장을 찍고 하는 이런 행위들이 종이물로 돌아다닐 때 행위를 유사하게 복제했지만 눈에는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 내부적 처리는 데이터는 달라질 수 있다. 그런 달라질 수 있고 다른 데이터 구조를 우리가 어떻게 보존하고 어떻게 이것을 나중에 retrieve 했을 때, 끌어냈을 때 필요에 따라서 원본임을 주장할 수 있지 하는 것들이 소위 암호화 기법들에 따른 거죠. 절대 그 이후로 손대지 않았고 네가 보고 네가 봤다는 걸 검증할 수 있는 소위 말하는 도장을 찍거나 사인하는 행위와 같은 것들을 컴퓨터에 암호화 작업을 걸었기 때문에 이 문서는 보호받고 아무도 수정할 수 없어 라는 것이 기계가 아까 데이터베이스에 그 큰 데이터들, 파일이 아닌 그런 이미지 데이터들을 집어넣을 수 있게 된다부터는 디비엠에스가 관리하듯이 그런 디비엠에스 같은 매니지먼트 시스템들이 소위 인트라넷에서 움직이는 프로그램들이 그 데이터의 진본성과 원, 원본성, 진본성을 보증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비트코인을 쓰고 있는 그런 기술들이 그것에 대한 검증을 보다 더 명확하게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런 데이터들을 지금 종이 문서를 할 때처럼 아, 우리가 이제 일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고 결과가 다 나왔고 이제 더 이상 이 종이 문서는 현장에서, 현업에서 더 이상 의미 없어. 다만 누군가가 클레임을 걸었을 때 그것을 검증하고 확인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증거로서 이 데이터는 여전히 유효해. 그래서 이제 데이터를 이관시키고 유효한 시간을 보는 거죠. 이 데이터는 오 년 이상 지나면 효력이 없어. 법률적으로 어떤 규정에 의해서 또는 실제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의 성격을 봤을 때 이건 일 년, 오 년, 십 년, 뭐 삼십 년, 반영구, 영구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서 이관을 시켜 놓습니다. 근데 전자문서는 어떨까요? 예전에 대통령 기록관에서 문제가 한번 발생한 적이 있죠. 대통령이 사용하던 서버를, 서버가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단말기만을 가져간 것 같고 접근권을 갖고 데이터를 이용했을 것 같은데 저도 그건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그것이 불법 반출이다. 접근권이 없는 사람에게 접근할 수 있는 여지를 주었기 때문에 불법이다. 별별 얘기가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문헌정보학을 하거나 기록하는 분들, 전, 저는 제가 현장에 없었고 이 얘기를 그냥 전해서 들었기 때문에 저도 확인이 불가합니다만 대통령이 어떻게 그걸 가져갔지? 서버를 복제해서 가져갔다는, 가져갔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그 당시 이미 전자정부를 구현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버를 복제해서 갔다라기보다는 그냥 단말기를 하나 빼고 접근 권한을 가지고 늘 자기가 썼던 문서를 들여다보지 않았을까라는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는데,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선에서 좀 쳐다보는 거죠. 마치 이것이 종이 문서처럼 문서 형태로 되어진 것들을 쌓아두고 가져가는 것처럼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을 전자 형태로 가져간다면 진짜 서버를 복제해서 가져가는 방법뿐이 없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관리하고 있는 서버라든가 그것만 복제하는 행위가 사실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만, 뭐 각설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얘기는 데이터가, 소위 기록물이, 종이 문서 형태의 기록물들이 눈으로는 그렇게 받고 그렇게 인쇄도 되어질 수 있는 거지만 실제 컴퓨터 내에, 데이터베이스 내에, 서버 내에 어떻게 저장되어 있지는 다른 얘기라는 것이고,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과 그것을 접근을 통해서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우리가 늘 들여다보는 문서 형식으로 바라볼 수 있는 형식까지 끌고 가는 그 과정에 대한 보안성은 어떻게 지켜지지를 따졌을 때 기록연구사, 기록관리가, 기록연구사에 의한 기록관리가 가능할까?
무엇을 이관받는 것이고 무엇을 관리하는 것일까 하는 얘기죠. 그렇다면 아까 기록연구사가 지나간 문서를, 지난 문서들을 이관받아서 보관할 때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접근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이것을 잘 분류하고 목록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했는데, 그 분류하고 목록하는 작업이 현업에서는 필요할까 보면 현업과는 관련이 좀 적은 형태로 또 독립된 작업이기 때문에, 그래 그런다면 전자문서들은 현업에서 쓰였다가 이것이 이관이라고 말하는데 이관시키기에는 애매한 구조이고 형식인 데이터를 어떻게 그럼 재가공해서 활용 가능성을 높이게끔 만들까 하는 얘기까지 겹쳐서 들어가지는 것이죠. 그 문서를 일일이 짚어가면서 매일매일 일어난 일들을 짚어가면서 이걸 이렇게 그룹핑하고 하는 일들이 가능할까 하는 얘기예요. 결국 문서를 작업하는 기록연구소가 아니라 전자문서를 작업하는 현업에서 데이터가 생성되어질 때, 소위 말하는 우리 아래 한글이나 워드를 가지고 문서를 만드는 작업을 할 때, 물론 이것도 아래 한글과 워드를 써서 문서를 만들게끔 할까라는 이제 얘기까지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아니면 아래 한글이나 워드가 조금 더 진화해서 우리가 쓰고 있는 인트라넷, 소위 말하는 커뮤니케이션 네트워크 속에 있는 그 컴퓨터 데이터들 운용하고 있는 데이터 구조에 필요할 수 있는 소위 백그라운드에서 작동하는 워드 프로세서로 진화했다면, 우리는 아래 한글을 쓰는 것 같지만 실은 데이터를 아래 한글에 독립된 파일 형식이 아니라 데이터베이스에 밀어넣는 형식을 갖추면서, 아니면 우리가 예전에 봤던, 지금도 여러분이 아마 인터넷에서 뭘 일을 하려고 보면은 이게 제일 쉬운 게 구글 폼 같은 거 보면은 여러분에게 묻지 않습니까? 번호도 올리게끔 하고 글자도 쓰게끔 하고 뭐 submit도 하고 캔슬도 하고 뭐 이런 작업들 하는 그런 형식을 조금 더 고도로 발전시켜서 문서 형식처럼 보이게끔 하고, 그곳에 하나하나 그게 데이터베이스에서 말하고 있는 폼들입니다. 테이블 그런 것들을 작성해서 작업을 발전시킨다면 이제 외부에서 들어온 문서들, 어디서 이렇게 쭉 이관돼서 이렇게 전송돼서 온 문서들은 그래픽 처리해서 이미지 처리해서 집어넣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건 우리가 그렇게 데이터 처리를 하면 요게 화면에는 문서 형식으로 보이지만 데이터 형식으로 들어가서 앉아있기 때문에 이걸 끄집어다가 이관한다는 작업과 또 이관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관리하지 하는 것들이 지금 우리가 하는 방법과는 전혀 다른 형식이라는 거죠. 과연 기록 연구사들이 그걸 배울까? 했더니 요즘은 알엠에스, Record Management System이라는 것이 이렇게 나와서 뭐 관리를 할 수 있게 해주니 뭐니 하지만 저는 납득이 안 되는 게, 자, 제가 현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 작업해서 문서도 만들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만든 문서를 보고 사인해서 결제를 해주기도 하고 이런 작업을 쭉 하고 필요할 때는 검색도 해보고 하는데, 해가 바뀌어서 이제 뭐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다. 옛날 문서를 이관시켜서 아, 나 옛날 문서 봐야 하는데 해서 이관됐다고 어디 찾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현업에서도 지금 현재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 이용 저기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작년 문서를 이관해 주라 그랬더니 아, 이관해 주면 내가 참조할 게 없는데 하고는 복사를 해놓고 이관을 해주고 자기는 복사본을 들여다보고, 어떻게 보면 이게 보안이 유지돼야 할 문서들이 그렇게 직원들의 책상 속에서 막 돌아다니고 있는 일들도 일어난 듯이, 내가 옛날 문서를 들여다보고 싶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관을 시켰지만 지금 현 시장에서 내 컴퓨터 안에는 그것을 전부 아래 한글 형태로 다 들어앉아 있어. 언제든지 빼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하면 그걸 불러다가 수정해서 새 문서를 만들 수도 있어. 뭐 이게 굉장히 복잡하죠. 이게 데이터, 소위 말하는 인트라넷 자기네 네트워크 서비스 시스템 속에는 들어가지 않으면서 독립적으로 직원의 컴퓨터 안에는 아래 한글이나 워드 형식으로 데이터들이 막 돌아다니고, 이렇게 돼버리면 우리가 말하는 전자정부도 구현도 어려운 것이고, 데이터들이 조각조각 나서 이 소위 말하는 서버, 인트라넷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와 내 컴퓨터, 뭐 같은 컴퓨터이겠지만 내 폴더 안에 들어있는 워드 프로세서 문서들, 피디에프 문서들, 이미지 문서들은 뭐지? 지금도 그런 일들은 일어납니다. 어느 군에서 축제를 열고 어떤 직원이 그 군수가 참여하는 축제장에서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는 보고서를 쓸 때는 그냥 사진 찍었고 비용 얼마 들었고 무슨 일을 했다고 찍는데, 사진은 다 인화해서 자기 책상 서랍에 다 관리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관을 해줬다 하시더라도 사진을 찍은 사람은 내가 군수를 찍고 군수 옆에 누굴 찍고를 다 기억 속에 있을지 모르지만 이관받은 기록관리사 시각에서는 이게 누구지? 기껏 사진에 나와 있는, 인화된 사진에 나와 있는 날짜만 가지고 데이터를 만들고 데이터를 수집하고 정리하니까 아무짝에 쓸모없는 데이터들이 남는 거겠죠. 심지어 누가 찍었는지도 모르는 데이터들을 갖고 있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몸담았던 대학에서는 총장의 일, 하루를 관리하고 있는 사진자료만 만드는 직원이 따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개인 데이터베이스, 그 사람의 개인 컴퓨터 안에는 모든 사진이 다 들어있지만 이 사진을 이관해 주지도 않고 자기가 관리하고 있고, 그래서 데이터 처리를 완벽하게 하느냐? 그러지도 않다 보니까 이 데이터들은 아무짝에 쓸모없는 데이터가 됩니다. 이전에 제가 그 비슷한 얘기 드렸습니다. 어느 유명한 연극 배우가, 연극 연출가가 죽었는데 장례식 때 그 부인이 자기 집에 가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이 많은데 자원들이 사진 자원, 뭐 이미지 자원, 편지 엄청나게 많은데 자기 관리를 못하겠다. 이걸 누가 좀 관리 좀 해주라. 그리고 이걸 가지고 박물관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근데 아무도 그 자료 원본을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적다 보니까 누구랑 찍었는지 왜 찍었는지 무슨 일을 하려고 한 건지에 대한 그 기록만 가지고는 알 턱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록을 제대로 관리하려면 기록되는 순간의 기록에 대한 좀 완결성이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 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제가 블로그 글과는 조금 다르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그래, 이관된 다음에 데이터 관리보다는 현업에서 데이터가 움직일 때 데이터의 메타데이터를 얼마나 잘 만드는가가 중요한 것이고, 그 만드는 과정에 실은 기록 연구사도 개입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기록물이 만들어지는 과정, 어떻게 보면 결제 과정이기도 하고 회사가 일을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했던 일의 업적이기도 하는 것들을 기록연구사가 알고 있어야 하지 않을까? 왜 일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결제를 했지 해서 무의미한 라인을 줄인다든가 중요한 부분이 빠진 것을 보강할 수 있게끔 문서 규격을 조정한다든가 하는 부분도 기록연구사의 몫이지 않을까? 그것을 모니터링하지 않고는 다 생산되어주고 서버에 데이터가 다 있다고 해서 이것이 무엇인가를 검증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가에 대한 자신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전자기록으로 넘어가는 과정에 지금은 과도기라고 봅니다만 이것이 제대로 전자기록으로 만들어졌을 때 기록연구사의 역할과 위치는 어떨까? 한번 반문해 보면서 얘기를 전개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